네, 오늘도 미국 내 우려스러운 이 경제 소식들이 언론들의 주요 뉴스로 타전됐습니다. 먼저 지난 사월 미국 내 무역 적자가 중국의 코로나 십구 봉쇄 조치의 여파 등으로 급감했다는 소식과 함께 이와 관련된 분석들이 뒤를 이었습니다. 관련 소식 정리해드립니다. 네, 연방상무부는 지난 사월 상품 서비스 등 무역 수지 적자가 팔백칠십일억 달러로 전달보다 십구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고 전했습니다. 사상 처음으로 천억 달러를 돌파했던 지난 삼월 무역 적자보다 이백육억 달러 급감하면서 달러화 기준으로 역대 최대폭 감소를 기록한 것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은 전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지난 사월 한 달 미국 내 수입만 보더라도 삼천삼백구십칠억 달러로 전달보다 삼 점 사 퍼센트 줄어 지난해 칠월 이후 처음으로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특히 상품 수입은 사 점 사 퍼센트 급감해 코로나 십구 사태 초기였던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최대폭 감소를 기록했습니다. 자, 이는 중국 정부가 코로나 십구 방역을 위해 주요 도시들을 봉쇄하면서 중국의 공장 가동이 이천이십 년 이월 이후 가장 둔화한 가운데 나온 소식입니다. 네, 중국의 봉쇄 조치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맞물려 글로벌 공급망 차질을 장기화하고 있습니다. 네, 아울러 사십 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도 세계 무역에 압박을 가하는 것으로 블룸버그 통신은 분석했습니다. 네, 반면 수출 보겠습니다. 수출은 이천오백이십육억 달러로 전달보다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해 한 달 만에 역대 최대 기록을 다시 썼습니다. 아, 무역 적자 급감으로 미국 내 이 분기 성장률이 일 분기보다 개선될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. 아, 지난 일 분기에는 사상 최대였던 무역 적자가 미 국내 총생산 지디피를 삼 점 이삼 퍼센트포인트 끌어내린 탓에 이 마이너스 성장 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이 분기에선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무역 수지가 지디피에서 과연 플러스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도 함께 전망됐습니다.